자, 백칠십육 페이지 일 번 단문독해 어렵지 않은 편지글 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이 보낸 사람이죠. 아, 받는 사람. 받는 사람입니다. 올슨 씨에게. 어, 이번 달 호 아주 흥미롭게 읽었습니다. 당신이 특집 보도한 그 기사, 그랜드팜 비치 결혼 관련된 기사가 제 관심을 끌었습니다. 음, 관- 잘 봤다는 얘기죠. 세네 번째에서 등장합니다. 아니면 마지막에 나오고요. 이보다 더 사랑스러운 결혼식이 어디 있을까요? 특집 기사에 실려있는 그 사진들은 매우 아름다웠고요. 그 다음에 그 기사의 내용 또한 상당히 많은 정보를 제공했습니다. 자, 의심할 여지 없이, no wonder, 의심할 여지 없이 당신이 가장 이 나라에서 최고가 되는 결혼 잡지의 어, 뛰어난 편집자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요. 제가 어, 저번 주 오월에 결혼을 했습니다. 어, 오월 마지막 주에 결혼을 했어요. 아주 아름다운 교회의 정원에서요. 자, 근데 그 특집 기사가 매우 도움이 됐어요. 제 결혼식을 계획하는데요. 뭐를 제외하냐, 뭐를 제외하고냐면요. 어, 제가 어, bridesmaid, 제 신랑 신부를 도와주는 도우미들의 드레스, 도- 신랑 신부 도우미 드레스를 그 사진에서 입고 있는데 사진에서 입고 있는 그 드레스의 정보를 어, 찾지 못한 걸 제외하고는 다 도움이 됐습니다. 어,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정답이 나오겠죠? 어, 저 정말 고- 고- 감사할 것 같아요. 만약에 당신께서 그 신랑 신부 도우미의 드레스에 대한 정보를 어, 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 어, Dear Reader 섹션에다가 다음 달 호에 다음 달 호에 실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Thanks in advance, 미리 in advance, 미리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어, 미래에 당신의 글을 더 많이 읽기를 고대합니다. 라는 얘기를 했죠. 자, 그러면 정답은 어, 드레스에 관한 정보 게재를 요청하려. 정답 사 번 돼야 되겠습니다.